파이코인을 채굴하는 데 있어 숨은 진실이 있는데 알고 계셨나요? 사실 다 알고 있으실 만한 내용이긴 한데 migration이 통과돼서 파이코인을 이전시키더라도 내가 생각한 것만큼 파이코인이 넘어와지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KYC 인증이 통과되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포함된 referral팀 또는 방패 설정을 해놓은 사람들이 KYC 인증이 안 되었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부자가 되고 싶어 열심히 투자하고 분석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migration 이전이 되었는지 KYC 승인이 되셨는지 이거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메인 오픈넷을 오픈하든 거래소에 상장하든 뭐가 됐든지 간에 KYC 승인 통과가 돼야 내가 채굴했던 게 의미가 있게 되죠. 그래서 KYC 승인 신청이 안 뜨시는 분들, 그리고 KYC 인증을 했지만 아직도 통과가 되지 않은 분들, 임시 승인으로 그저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빠르게 승인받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로그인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일부 공개로 해서 구독자님들께 공유드렸던 영상이 있었는데 6월 중순쯤에 공유를 드렸었죠. 이때 비밀번호 변경하면 KYC 인증이 통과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단지 비밀번호 변경해서 이게 뜨는 게 아니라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채굴자가 비밀번호도 변경할 정도로 열심히 채굴 중이고 활동하는 계정이구나, 그리고 신규로 채굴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식하게끔 만드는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건 정확하게 어떤 방식으로 작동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파이코인 채팅 앱에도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설명이 제법 잘 되어 있으니 이 내용대로 따라해 보시거나 제가 6월 중순에 올려드렸던 영상 링크를 답글로 달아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링크 공유해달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변경하면 임시 승인에서 승인으로 바뀌거나 KYC 신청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 10분 중에 8분 정도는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스마트폰 기종마다 사람마다 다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복불복인 것 같던데 이래도 안 뜨게 되면 두 번째 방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파이코어 팀에게 정식으로 요청하는 겁니다. 이 내용은 7월 초에 영상을 올려드려서 구독자분들은 확인하셨을 거예요. 우선 공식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서포트를 누르고 세 번째 카테고리 클릭, 그 다음 서포트 포탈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KYC를 선택한 다음 빨간 별표로 표시되어 있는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등록하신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시고 내가 등록했던 이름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요. 절대로 한글로 쓰면 안 되고 영어로 쓰셔야겠죠. 그리고 내가 인증했던 방식에 맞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인증으로 했으면 phone number 클릭, 페이스북, 이메일 등 복수로도 클릭이 가능합니다. 기억이 안 나면 마지막 체크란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파이어플의 프로필 들어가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인증했는지 확인하고 체크하면 됩니다. 비밀번호를 기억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아무래도 yes라고 대답해야 되겠죠. 기억 못하시는 거면 어차피 로그인도 못하실 거니까요. 그리고 어느 나라 사람인지 어느 나라에 거주하고 있는지 이건 선택사항이니 굳이 작성하진 않으셔도 되고 내 스마트폰 기종에 맞게 안드로이드 또는 애플, 즉 iOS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두 개 내용도 선택사항인데요. 내 스마트폰 버전에 맞게 스마트폰 브랜드와 모델명을 기입하면 됩니다. 필수사항은 아니니까 굳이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부터는 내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해야 합니다. KYC 신청조차 안 뜨시는 분들은 내 상황에 맞게 체크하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답변에 대한 해석은 다음과 같으니 직접 번역기 돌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멈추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KYC 신청을 하셨다면 마지막에 있는 None 이거 체크해 주시고 다음 절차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5분 30초 정도쯤에 설명 부분에 어떤 내용을 써야 하는지, 어떤 자료를 첨부해야 하는지 이 내용도 설명해드렸으니 해당 내용까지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신청서를 제출하신 분들은 만약에 내가 제출한 내용 중에 개인정보라든지 liveness 등 잘못 제출한 게 있다고 하면 해당 부분에 클릭하면 됩니다. 올바르게 제출했는데 임시 승인 중이라면 Other 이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KYC 인증 신청을 언제 했는지 기억나시면 기억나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기억이 안 나시면 I don't remember 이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선택지에서 내가 보류 중이라면 보류되는 내용에 맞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고 임시 승인 중이라면 마지막에 Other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 내용도 마찬가지로 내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임시 승인 중이라면 Other를 선택하면 되겠죠. 마지막은 파이코어 팀에게 남기는 의견에 대한 부분인데 굳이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런데 아까 KYC 신청조차 안 뜨는 분들은 이 양식도 제출해야 빠르게 해결됩니다. 홈페이지에서 해당 구글 폼을 들어갈 수 있는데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username에는 마찬가지로 영문으로 정확히 입력해야 하고요. 두 번째 질문을 해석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쉽게 생각하면 너가 비정상적인 활동한 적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런 활동을 한 적이 없고 순수하게 채굴만 진행했다. 이런 식으로 번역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을 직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시스템 오류로 인해 내 계정에 대한 정보가 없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번역해서 작성하면 되는데요. 물론 한글로 작성하면 안 되고 다 영어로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KYC 인증을 시작할 수 없다라는 뜻인데 KYC 인증하는 창이 안 뜨고 있으시다면 True를 선택, 인증을 시도했는데 임시 승인이나 승인 통과가 안 되고 계신다면 두 번째 답변지를 클릭하고 밑에 Submit을 클릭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이 답변 폼은 내가 진짜로 활동하고 있는 채굴자라는 것을 파이코어 팀에게 다시 한번 인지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KYC 인증 유예기간 동안 가만히 있는 것보다 뭐라도 하나쯤은 더 해야 빠르게 통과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아까 파이코어 팀에게 요청할 때 설명 부분에 써야 할 내용과 어떤 자료를 첨부해야 하는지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제출하는 요청서 같은 경우에는 파이코어 팀에서 직접 검토하긴 하지만 우선적으로 AI가 분류를 하게 됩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6천만 명이 넘는 pioneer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하나하나 들여다볼 수 없다는 게 팩트죠. 결국 인공지능이 분류를 할 때 선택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을 받으려면 설명란에 인공지능의 선택을 받을 문구가 들어가야 하고 어떤 자료를 첨부해야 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그래야 인공지능의 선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저도 여러 번 시도해봤었고 부족하다 싶을 때에는 구독자분들께 요청해서 어떤 문구가 어떤 자료를 첨부해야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봤었는데 이 내용을 썼을 때 빠르게 확인을 하더라고요. 이 내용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정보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받아보셔도 됩니다. 카카오톡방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봇이 제출해야 할 문구와 자료를 볼 수 있는 링크를 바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영상에서 바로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들 수밖에 없는 생각이긴 합니다. 그런데 아까 이런 자료들은 인공지능이 우선적으로 분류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인공지능이 분류를 할 때 동일한 내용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선순위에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대로 올리는 사람이 많아지면 또다시 KYC 통과는 물 건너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바로 못 알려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제 번호 남겨놓았으니 이곳으로 자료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구독자분들과 같이 검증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빠르게 KYC 인증 통과를 받거나 임시 승인에서 벗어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파이코인만 채굴만 하고 있으면 언제 메인 오픈넷이 출시될지 언제 상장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전까지는 직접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 이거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crypto 시장을 분석하면서 한번 매수해 볼 법한 코인이 나오면 일주일에 많아봤자 3개 정도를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의 사랑 도지코인은 20만 프로 상승하면서 밈코인의 서막을 알렸었는데요. 그리고 시바이누에 400만원 투자했던 투자자는 1조 원의 자산가가 되기도 했었고 900만원 투자했던 뉴욕 형제는 100억 자산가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밈코인의 시대가 끝났다라는 말이 나왔지만 상반기에는 트럼프코인도 20만 프로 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뭐 트럼프코인을 10,000원만 사놨어도 2천만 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10만원 사놨으면 2억이 될 수 있었을 것이고요. 그만큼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도 한 번쯤은 가능한 대밈코인의 시대가 열렸었는데 이런 기회가 나한테는 찾아오지 않을 기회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찾아오고 있는 기회이긴 하거든요. 단지 이런 기회가 찾아와도 캐치를 못하고 있을 뿐이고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고 몸집이 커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이런 기회를 다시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고 몸집이 제법 작은 코인들만 도지코인과 트럼프코인이 20만 프로 상승했던 것처럼 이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지난 4월에 공유드렸던 터보코인은 2000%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 5월에 공유드린 호피코인은 10,000% 가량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정확히 고점에 팔았다는 건 정말 거짓말이겠죠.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소액을 담아두고 상승이 나올 때 정리하면서 자산을 조금씩 그리고 꾸준히 불려나가고 있었거든요. 무분별하게 하루에 10개, 20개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많아봐야 3개 정도 공유드리면서 자산을 복리로 불려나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투자할 때 맞는 확률이 51%만 되더라도 자산 불리는 게 가능한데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맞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직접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공유만 받으시면서 직접 분석도 해보시다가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은 내용이구나 싶으면 그때부터 매매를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들이 다 맞으면 그 자체가 이상한 거라 생각하거든요. 일주일에 많아도 3개 정도 공유드리고 있는데 한 번쯤은 3개 모두가 다 맞을 수는 있겠지만 100개를 말씀드려서 100개 모두 맞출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10개 중에 7개를 맞춘다면 못 맞춘 3개는 버리면 된다는 건데요. 저보다 투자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투자를 할 때 꾸준히 자산을 불리는 방법이 잘라낼 건 잘라내는 것이거든요. 제가 또 상당히 현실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계좌가 우상향하기 위해선 버릴 건 과감히 버릴 줄 알아야 하고 챙길 수 있는 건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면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매도를 해야 그때서야 진짜 내 돈이 되는 거잖아요. 100만원 수익 중이더라도 매도하지 않으면 결국 내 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을 받고 분석하면서 투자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 시작할 때 과감히 내가 버릴 수 있는 정도, 그 정도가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많아봤자 10만원, 정말 많아도 50만원 정도, 이 정도로 시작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10만원으로 100만원 만들면 그때 50만원 출금해서 필요하신데 사용하고 남은 50만원으로 100만원을 만들거나 200만원 되면 그때 100만원 출금해서 100만원으로 다시 시작하는 이 전략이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물론 출금하지 않고 불려진 자산으로 투자하면 더 큰 돈이 될 텐데 뭐하러 이렇게 하냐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전략 그대로 무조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투자라는 게 내가 여유가 있고 여윳돈으로 해야 심리가 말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무리하게 빚내서 투자하거나 내 돈이 아닌데 투자하면 결국 수익이 나더라도 정상적인 투자를 못하게 됩니다. 이건 많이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챙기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공유드리는 내용은 소통방에서도 알려드리고도 있는데 한 번씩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알려드리는 내용 그대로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개별적으로 분석해보시다가 들어가시는 것도 투자 안목을 기를 수 있으니까요. 분석도 좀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석도 하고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 저도 얻어가는 것 하나쯤은 있어야 되잖아요. 다 같이 돈 벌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사는 거긴 하지만 저도 제 시간을 사용하면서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 남겨놓았으니까요. 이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분석을 마친 내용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석을 마쳤다고 해서 그냥 들어가셔도 되지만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는지 공부하고 분석하시면 나중에 혼자서 매매하실 때 어떤 관점으로 분석해야 하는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고급 정보를 알려준다거나 1대1로 투자를 권유하는 등 비상장된 코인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준다는 등 이런 것들은 하지 않고 있으니 이 점 잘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본 채널에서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서아아빠의 경제사용설명서를 검색해서 들어오시거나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나와 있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받아보신 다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가 없으니 뭐 혹시라도 금전 요구를 하면 그냥 텔레그램 방 나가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